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매번 물을 끓이거나 구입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빠르고 편하게 물을 마실 수 있게 해주는 정수기. 최근에는 전원 코드가 필요없는 직수형 정수기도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오늘은 가성비 좋은 정수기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삼만 원대 제품부터 얼음까지 제조되는 브랜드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일 위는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현대큐밍 직수형 정수기 제품이에요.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미디어 미니 냉온수기. 십만 원 이하의 미니 냉온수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반도체 냉각 방식으로 전기세 및 소음 없이 사용 가능하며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부터 이십 리터 생수통까지 종류와 크기에 상관없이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때문에 숙박업소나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정말 좋은 정수기입니다. 미디어 미니 냉온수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포 브리타 마렐라 쿨 정수기. 수돗물을 붓기만 하면 곧바로 깨끗하게 정수된 물을 마실 수 있는 삼만 원대 제품입니다. 필터 한 개로 생수병 삼백 개의 절감 효과를 보여주고 국내 및 독일에서 안전성과 정수력을 검증받은 제품이기에 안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정수기죠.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다양한 글로벌 시험 인증과 국가 통합 인증 마크를 보실 수 있답니다. 손쉽게 분리 가능한 구조로 위생적인 브리타 마렐라 쿨 정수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약 천오백 개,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루헨스 무전원 정수기 슬림 플러스. 가볍고 슬림한 무전원 정수기 제품입니다. 코드 연결이 없기에 전기세가 평생 영원이고 필터만 교체 시기에 맞게 교체해주면 되지요. 사 단계 필터 시스템으로 건강에 유익한 미네랄 밸런스를 맞추는 데 도움을 주며 십일 점 오 센티미터로 슬림한 사이즈에 가격대도 십만 원대로 가성비 있는 가격을 보여주기에 추천 제품 삼 위로 꼽았습니다. 루헨스 무전원 정수기 슬림 플러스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에스케이매직 올인원 직수 얼음 정수기.
얼음까지 제조되는 정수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하루 최대 오백 개 이상, 일일 제빙량 최대 오 점 오 킬로그램을 보여주는 우수한 제빙량과 오염 및 부식, 세균에 강해서 안전한 스테인리스 직수관 및 배관을 자랑하고 있는 제품이죠. 유브이 파장 대역의 자외선을 이용해 세균을 제거하는 살균 기술인 유브이 안심 케어로 아이스룸과 코크를 청결하게 유지해주며 첨단 나노 필터 시스템으로 정말 깨끗한 물을 만들어줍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도 일 등급을 보여주는 에스케이매직 올인원 직수 얼음 정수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이며 정수기와 더불어 삼 년 관리 서비스가 포함된 패키지 제품인 점 참고 부탁드려요. 탑 원 현대 큐밍 더슬림온 직수형 정수기. 무료 설치 배송과 더불어 일 년치 필터 세트를 증정해주고 있는 정수기 제품입니다. 전기 코드가 필요 없기에 평생 전기요금이 영 원인 무전원 방식이며 다이얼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터 또한 돌려서 분리 및 장착이 가능하기에 학생분들이나 여성분들도 손쉽게 교체할 수 있고 중금속 및 각종 세균, 바이러스를 제거해주는 정수 프로세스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울러 별매 상품으로 조리수 밸브도 추가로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현대 큐밍 더슬림온 직수형 정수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이며 다양한 이벤트와 가성비 있는 십만 원대 가격, 그리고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기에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정수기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가정 꾸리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다양한 정수기 제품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알뜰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